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인 문제와 노인 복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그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가, 음, 이건 사실 노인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보통 말을 할 때 problem과 이슈가 있는데, 한국어는 뭐 표현상의 그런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 문-, 그것을 이제 정의하는데 문제라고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통용을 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문제는 아니죠. 이슈죠. 저출산 같은 경우는 문제죠. 어, 사회 구조적인 문제, 출산을 어, 촉진하지 못하는 사회 구조적인 환경적인 문제로 사람들이 출산을 안 하는 거니까, 못하고 안 하는 거니까 그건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또 뭐 아동의 문제, 어, 청소년의 문제, 그런 것들은 음, 뭐 환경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충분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노인이 오래 사는 것, 노인의 수가 많아져서 어, 인구사회학적인 어떤 통계적인 전체적인 변화가 있다는 것, 이것 자체를 우리가 문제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현상이고 이슈인 것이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문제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이슈 정도로, 외래어화 돼서 요즘 이슈라는 말 많이 쓰니까 이슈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문제 아닙니다. 뭐 노인이 뭐 지하철에서 젊은 사람들 막 때리려고 한다든가 범죄 행위를 한다든가 뭐 막 그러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노인의 치매 그 자체는 문제가 될 수는 없죠. 하지만 치매로 인해서 정부가 거기에 대처를 못한다든가, 치매로 인해서 음, 어떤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든가 사고가, 사건 사고가 발생한다든가 하면은 문제가 되겠지만, 치매 자체는 문제는 아니에요. 현상이고 이슈입니다. 특히 노인 인구에 대해서, 급증하는 노인 인구에 대해서 그러한, 어, 이슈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 문제라고 보진, 아, 말아야겠죠. 그래서 그 노인 문제라는 이 용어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재정립하긴 한다는 의미에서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 노인 이슈에 대해서 뭐 노인 문제라고 강의 중에는 얘기, 어, 말씀을 드릴게요. 이 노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첫 번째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빈곤입니다. 어, 얼마큼 경제적으로 여유 있게 사는가 하는 것이 사실은 은퇴 이후에 노인으로서의 삶에, 어, 굉장히 큰, 음, 작용을 하게 되는 주요 요인이죠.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기준의 빈곤율을 따져보면 약 오십 퍼센트 정도에 달하는 빈곤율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그 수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두 명 중에 한 명은 가난하게 산다는 의미예요. 물론 어, 그에 대한 반론도 만만치 않지만 어쨌든 하나의 척도로서 오이시디 기준의 빈곤율이라는 어, 기준으로, 스탠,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의 노인들은 그렇게 경제적으로 자유롭지 못하다는 어, 사회적인 현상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어요. 특히 여성 노인 인구의 빈곤율이 두드러집니다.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여성 노인 인구가 남성 노인 인구에 비해서 칠, 팔 년 이상을 더 오래 사세요. 평균 수명이 더 기세요. 어, 그러면 자연히 경제적인 여건도 좋아져야 되는데 그건 반대죠. 현재 우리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음, 또 그 이상의 연세 어르신들은 문화가 우리하고는 지금 좀 달라요. 기본적으로 그때 당시 그분들이 태어나서 자라서 지금까지 살아온 그런 배경을 보면 그분들이 정체성이 인격이 형성될 때 우리나라는 남존여비 사상이 굉장히 지배적이었어요. 지금도 성차별 문제가 대두될 때 국제적인 기준으로, 국제적인 렌즈로 보자면 우리나라가 많이 문제가 해소되었다, 좋은 나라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성차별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게다가 그에 따른 사회적 차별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지금 칠십, 팔십 대, 육십, 칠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이 자라던 시기에 그분들이 체득하신 문화는 지금보다 훨씬 남녀 차별이, 성차별이 심했다는 거죠. 사회적 차별 역시 심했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평균 수명이 길어서 오래 에, 사시면서도 경제적으로는 매우 불리한 조건에서 살아나가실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일 인 인구가 증가하는데 그 중에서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의 여성 노인 인구의 일 인 가구 비율이 굉장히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현재 노인 빈곤에 대한 다른 이런 내용들을, 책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과 말씀 나눌 수 있지만 그것들은 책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면 음, 어떤 책에서든지 다룰, 다룰 수 있는 그런 대동소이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여러분 몫으로 남겨두고, 첫째, 우리나라 노인들이, 어, 매우, 어, 경제적으로 윤택하지 못한 빈곤한 상황에서 사는 분들이 거의 반 이상이다라는 것, 그 중에서도 여성 노인 인구의 빈곤율이 매우 심하다는 것, 그것은 기존에 있었던 사회적인 그리고 성차별, 역사적으로 봤을 때, 아, 그런 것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매우 두드러지는 사회라는 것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우리나라의 노인복지, 특히 경제적인 조건, 노인 빈곤에 대한 사회복지적인 접근에서는 그러한 부분들, 음, 여성 노인 인구들, 일 인 가구가 중심이 되는, 어, 그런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어, 향후의 파-, 정책적인 방향이라든지 실천적인 서비스의 어떤 접근 방향도, 어, 다시 한번, 음, 생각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아, 하다는, 음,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전합니다. 두 번째로는 건강 문제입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연세 드신 어른이 계신 댁에 가보면 대부분 식탁 근처 어디쯤에 이만큼 약봉지가 있어요. 한두 봉지가 아니에요. 다 다른 약들. 기본적으로 뭐 혈압약이랑 관절약은 다 드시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만성질환에 대한 아주 장기 복용하고 시-, 하시고 계시는 약이라든가, 또 그 외에 플러스 건강보조식품 같은 것들이 또 많아요. 주위에 지인분들이나 자녀분들께서 챙겨드린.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 댁에 가보면 약봉지가 이만큼 있어요. 음, 저희 집도 어머님, 아버님께서 육십 대, 칠십 대를 넘어오시면서, 어, 연세 드시는 만큼 약봉지 수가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 주위 분들이 좋은 약이라고 비타민이라고 챙겨드리는 거가 있다 보니까 저쪽 거실 한쪽에는 항상 이렇게 스테이션처럼, 음, 병원 스테이션처럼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 그렇기 때문에 그 노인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는 이러한 만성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 어르신들께, 어, 사회적으로 정책적으로, 어, 의료복지 시스템이 조금 더 강화되고 조금 더 확충돼서, 어, 병원비 부담 없이, 어, 병원 문턱을 낮게 만들어서 한 번이라도 몸이 불편하실 때 병원을 편하게 다니실 수 있는, 어, 그런, 음, 조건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급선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버님께서 국가유공자시기 때문에 제가 그걸 이제 굉장히 직접적으로 보고 있는데, 어, 국가유공자이시기 때문에 그 혜택 받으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의료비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덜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아버님은 병원 출입이 굉장히 자유로우세요. 물론 부분적으로 본인이 부분, 부담해야 될 것들이 있긴 있어요, 가끔. 그런데 대개의 경우는, 대부분의 병원 방문의 경우는, 어, 병원비가 거의 안 들어요. 상대적으로 저희 어머님은, 음, 그 혜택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병원 가시는 경우, 수술을 받으셔야 되는 경우, 뭐 이렇게 굵직굵직한 지출이 있는 경우에는 어, 병원비에 대해서 어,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을 어, 하실 수밖에 없는 경우를 제가 같이 집에서 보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인 인구에 대해서 국가정책적으로 의료비에 대한 부담을 가볍게 해드리는 것이 우선, 우선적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음, 육체적인, 신체적인 질병, 질환에 대한 대책뿐 아니라 이제는 노인 정신건강 부분에 대한 국가의 정책이 조금 더 실질적인 베네핏을, 혜택을 줄 수 있는 쪽으로 좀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많이 이제 정신건강 부분에서 관심도 많이 갖고 많이 확충돼 있지만, 아직은 사실 그 저변이 많이 이렇게 튼튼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음, 많이 아직은 부족하고 부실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특히 노인 인구에 대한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전문가도 좀 더 확충하고, 어, 공공의료 서비스를 강화해서, 어, 그러한 신체적인, 음, 그런 뭐 실질적인, 어, 의료 서비스도 제공하면서 플러스 이 노인들의 정신건강 부분에 대해서도 국가가 책임질 수 있는, 어, 그러한 의료 시스템이 확충된다면, 어, 지금 우리가 세계에서 어디에 내놔도, 어, 부끄럽지 않은 아주 좋은 의료 시스템 갖고 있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한 단계, 두 단계 레벨업 시킬 수 있는, 음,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노인 이슈에 대한 세 번째 얘기는 소외입니다. 소외. 이 할 일이 없어지는 거죠. 은퇴하고 나서 사회로부터 분리가 되는 거, 사회적 관계에서부터 떨어져 나온 것 같고, 분리되고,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이 범주가, 물리적인 범주가 줄어들고, 어, 쉽게 말해서 집에만 있어야 되고, 뭐 동네 산책만 해야 되고, 퇴직을 하고 나면 그러한 급격한 환경의 변화를 갖습니다. 거기에 필수적으로 동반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이런, 어, 소외감, 외로움, 뭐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고독한 이러한 기분을, 마음을, 무드를, 어, 좀 이렇게 전환시킬 그러한 모멘텀이 필요한 것이 노인이 되는 시기이고, 어, 노인의 삶에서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어, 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거, 거기다가, 어, 가까운 이들의 어떤 그 상실감이라는 게 있죠. 배우자의 사망이라든지, 아, 가까운 친구라든지 친지, 지인들의 사망이라든지, 아, 그런 분들을 떠나보내면서 음, 남아있는 분들이 갖고 있는 상실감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몇 배 이상 큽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어, 노인들은 정신적으로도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아주 상실감, 정신적인 살, 상실감이 주는 타격은, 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큽니다. 어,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정신적으로 굉장히 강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연세를 드시니까 약해지는 모습들이 부분 부분 보이는데, 얼마 전에, 어, 아버님 가까운 친구분들이 한꺼번에, 어, 짧은 그 기간 사이에 몇 분이 한꺼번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몇 분, 한두 분 돌아가실 때는 그렇게, 그렇게 잘 버티셨는데, 정말 아버님하고 어릴 때부터 뭐 동네에서 같이 지내시던 그런 가까운 친구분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저희 아버님이 굉장히, 어, 정신적으로 좀 불안해하고, 어, 좀 힘들어하는 거를 직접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 저는 학교에서 이제 그런 걸 배우다가 느끼다가 이렇게 해야겠다, 뭐 이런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거 보다가, 아, 저희 식구가 아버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이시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배우던 것들이 적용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직접 경, 저도 뭐 이미 친구들 몇몇은 벌써 뭐 세상을 떠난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 어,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삼, 사십 대, 사십, 오십 대 느낀 것과 칠십, 팔십 대 느끼는 상실감이란 것은, 어, 그 영향이, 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격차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에 따른, 음, 음, 그런 사회적인 어떤 대책도 마련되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이미 미국 같은 경우는 어, 그런 상실감에 대한, 상실감에서 극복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우리도 이제 미국 시스템 많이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코로나가 좀 끝나고 진정이 되면, 어, 우리가 또 한 단계 또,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국격이 좋아지고 있잖아요. 선진국도 되어지고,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사회복지 시스템도 좀 디테일하게 이제 완벽하게 가기 위해서, 어, 그러한 부분에, 에, 지금까지는 이렇게 보다듬지 못했던 그러한 부분에까지 손길이 닿을, 정책적인 손길이 닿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그 주거지 변화, 주거 환경의 변화에 따른 어떤 소외감이나 외로움들도, 어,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죠. 어, 보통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시거나 배우자가 돌아가시면 자녀분들하고 같이 계시거나, 어, 단독 주택, 주택 형태에서 사시다가, 아, 여러 가지 이제 손이 많이 가는 경우가 생기고, 연세가, 어르신들이 연세가 많으시면 아파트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생활하기 용이하니까. 이제 그럴 경우에 주거 환경 변화에 따른, 음, 어떤 적응하기 어려움, 소외감, 외로움 등도 있습니다. 사실은 아파트에서 어르신들 생활하기 힘들죠. 어, 개인주택에 계시다가 마당에 나가고 이웃에서 친구분들과 얘기를 하시다가 갑자기 자식과 같이 살아야 된다라든가 아파트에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어, 새로운 환경으로 이주를 했을 때 사회가 단절이 되는 거예요. 그 아파트에서, 여러분 아파트에서 뭐 하실 수 있겠어요? 마당에 있는 것도 아니고 고작 베란다고. 어, 나가봐야 그 아파트에 있는 경로당쯤, 어르신들 시니어 센터 정도, 뭐 센터라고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거고, 가면, 음, 복지관, 노인 복지관 정도 가는데 그것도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이나 그렇게 갈 수 있고, 관절이 힘들거나 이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나마 가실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주거 환경 변화에 따른 어떤 소외감 등도 우리는 충분히 고려를 좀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방문 서비스를 제공한다든가 규칙적으로 그런 분들과 어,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시스템, 그런 프로그램들도 이미 뭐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더 확충돼서 음, 좀 현재 그 아쉽고 부족한 부분들을 메꿔줄 수 있었으면 하는 것이 바람입니다. 노인 빈곤 이슈에 대해서 최근에 사회복지학자들이 제안하는 것은 다층 연금 시스템입니다. 이 다층 연금 시스템은, 어, 기본적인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위에 개인연금까지 얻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뭐 지금 국민연금은 본인이 일할, 일하셨을 때 기여한 것에 따라서 은퇴 후에 제공받는 것이고, 기초연금은 음, 내년부터 조금 더 좀 변화가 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일정 연세 이상이 되시면 음, 정부에서 약속한 금액만큼을 제공해 주는 거잖아요. 그쵸? 거기에 플러스 개인연금까지. 왜냐하면 그 지금 이 기초연금이라든지 저 국민연금이 소득대체율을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현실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개인연금까지 다층 일, 이, 삼 층으로 혹은 플러스 더, 어, 어, 이렇게 하는 것을 정부에서는 권유하고 있죠. 이 다층 연금 시스템을 제가 최근에 이렇게 소개될 때 보면 참 그 제가 그 석사학위 논문 지도할 때 생각이 나요. 제가 학교에서 그 석사학위 논문을 한 명 지도를 했는데 그 삼성생명에 다니는 학생이었어요. 뭐 어른이죠. 대학원이니까. 어, 근데 그 학생이 논문을 이제 쓰려고 하는데, 사실 논문이라는 것이 본인이 경험하고 느끼고 필요에 의한 주제를 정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당연히 저는 그분이, 그 학생이, 어, 뭐 학생이라도 저랑 뭐 동갑이었으니까, 어, 그 학생이 그쪽에 본인이 종사하고 있는 일 쪽에 보험이라든지 뭐 연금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그 주제를 찾기를 원하고 그쪽으로 지도를 했어요. 그래서 그 학생이 저하고 상의를 해서 잡은 주제가 이 다층 연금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독일의, 독일은 좀 잘 돼 있는 편이어서 독일의 경우도 들고 해서, 어, 다층 연금 시스템을 논문 주제로 잡아서 논문을 썼어요. 아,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논문으로 논문 심사를 받는데 다른 교수님들이, 아, 특히 제 위에 선배들, 연세 많으신 그 선배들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사회복지에서 다층 연금 시스템을 왜 하느냐, 이걸 인정하면 공공 서비스가 나쁘다는 얘기냐, 막 이런 그 이분법적인 논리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제가, 음, 실망 아닌 실망을 한 적도 좀 있습니다. 음, 지금 요걸 소, 소개하다 보니까 제가 좀 그때 생각이 나서, 어차피 현실적으로 소득대체가 안 되면 개인연금도 하는 게 맞죠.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서 자유롭게 뭐 이렇게 다층 연금 시스템이 강조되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그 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 소득대체가 참 완벽히 해내지 못해요. 그런 와중에서 참 이 뜻있는 일을 하시는 유튜버 한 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분께 감사드려요. 돈 되는 복지 채널이라고 하는, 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김국장님이신데, 이분은 다른 분들처럼, 어, 유튜브 썸네일을 막 자극적으로 뽑지 않아요. 어, 다른 분들은 사실 제가 볼 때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조회수 때문에 좀 자극적으로 뽑을 때가 있어요. 예. 전 별로 그렇게 그런 분들 좋아하지 않는데, 이 돈 되는 복지 채널은 전혀 그런 걸 하지 않아. 소위 말해서 엠에스지를 넣지 않아. 그냥 팩트만, 썸네일에 팩트만. 그냥 그 썸네일 보고 들어가면 딱 그 썸네일에 적힌 제공된 내용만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분이 정말 애쓰신 그 노력의 결과가 내년쯤에 아마 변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기초연금 같은 경우에 본인이 다른 연금으로 받는 것들이 있을 때 그 기초연금을 감액을 했단 말이에요. 거기 총액 기준 잡아서 당신이 다른 소득이 있을 때 이 기초연금을 다 주지 않고, 그래서 뭐 줬다 뺏는 뭐 연금이라 하고 뭐 별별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그 노인들이 불평도 하시고 하셨는데 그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기초연금이면 다 줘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이 돈 되는 복지 채널 운영하시는 이 김 국장님께서 그 부분에 대한 의문 제기를 계속 하신 거예요. 이건 문제도 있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다라고 이제 계속 하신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국회까지 상정이 되고, 어, 내년쯤에는 음, 보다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문제를 상당 부분 제거한 형태의 기초연금 제도가 새로 실시되는 것으로, 어, 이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 제, 이 영상, 제 영상 보시는, 음, 분들께서도 돈되는 복지 채널에 가셔서 그 연금을 비롯한 각종 소득대체가 될 수 있는 실질적인, 어, 어, 제도상의, 어, 어떤 그 편의성, 편의점, 이용 방법 등을, 어, 좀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뭐 제 채널하고 달리 그, 그 돈 되는 복지 채널은 굉장히 구독자 수도 많고 큰 채널입니다. 거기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거기 가셔서 꼭, 어, 유용한 그런 정보들을, 어, 활용. 자, 다음은 우리 그 노인복지에 대해서, 어, 세계적인 기준은 어떠한가? 이 원칙적으로 노인복지를 접근할 때 어떠한 점에 초점을 맞추어서 어떠한 원칙을 갖고 각국에서는 노인복지를 접근하는가에 대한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노인복지의 원칙이 어떻게 변모되었는지 알아보는 것도 시대상을, 노인복지에 대한 그리고 노인에 대한 시대상을 반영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먼저 제일 차 세계 고령화 총회에서 정해진 원칙들이 있었죠. 어, 노인 문제 해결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서 유엔이 개최했어요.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육일 사이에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개최를 했습니다.
뭐 한 열네 가지 원칙 정도로 준비가 되었었고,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유엔 총회에서 노인에 대한 유엔 원칙을 또 제시를 하였죠. 열여덟 개 항에 걸쳐서 제시되었는데 주로 독립, 참여, 돌봄, 자아실현, 존엄이라는 범주를 갖고 제시가 되었습니다. 먼저 독립의 원칙은 특히 노동권을, 노인의 노동권을 보장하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의 원칙으로는 노인들이 능력이 없는 수동적 서비스 수혜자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뭐 서비스 소비자도 될 수 있고 또 사회적인 공헌도 하는 능동적인 존재임을 인식시키는 그러한 원칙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돌봄의 원칙은 노인이 다른 사람의 돌봄을 받는 상황에서도 마지막까지 노인 개인의 자율권을 손상받지 않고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것이 국가의 책임이고 의무라는 것을 강조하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자아실현의 원칙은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여가, 문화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는 국가의 의무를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존엄성의 원칙은 음, 노인학대를 근절하고 예방해야 하는 국가의 책임을 강조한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일 차 세계 고령화 총회 이후 이십 년 만에 이천이 년 사월 팔일부터 십이일 사이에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유엔이 제이 차 세계 고령화 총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자, 오늘 노인 복지와 노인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